반갑습니다. 차파는촌놈의 권혁기 팀장입니다. 자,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가격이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제목 아래에 가격 나가니까요. 요점 구매하신 데 참고하시고요. 자, 오늘 만나볼 차량, 아빠들의 드림 카, 선망의 대상인 차, 기아의 더뉴카니발 구인승 하이리무진 프레스티지 등급 차량 준비해봤습니다. 자, 이 차량 스펙부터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형 주행거리 약 사만 삼천 킬로미터 운행했습니다. 그리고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. 그리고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자, 이천이십 년형 개선형 모델이죠. 뭐가 들어가죠? 이 열에 바로 통풍 시트가 들어가서 내 가족도 여름철에 시원하게 앉아서 드라이빙을 즐길 수 있는 이 열에 통풍 시트가 들어갔다는 거 구독자분들 고지드리고요. 자, 오늘 제가 서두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주행거리가 굉장히 좋습니다. 주행거리가 사만 삼천 킬로미터. 자, 이 더뉴카니발 하이리무진에서 쉽게 만나볼 수 없는 키로수인데 굉장히 관리가 잘 돼 있습니다. 또 권 팀장이 또 항상 얘기하는 실내 크린까지 또 다 맞춰놨기 때문에 차량 상태 너무 좋고요. 그리고 이 사만 삼천 킬로미터대는 크게 돈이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출고할 때 차량 점검 및 엔진오일 교환, 에어컨 필터까지 교환해드리기 때문에 요 키로수는 따로 이 점검할 차량이 크게 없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차를 구매하시면 소모품도 거의 안 들어가고 바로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을 말씀드리고요. 자, 그럼 저와 함께 아빠들의 드림 카 진실된 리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전면부터 만나보실게요. 자, 전면부. 자, 자, 오늘 만나보실 차량은 검정색 바디의 하이리무진 구인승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. 자, 앞쪽 보시면은 이제 뭐 아직도 저한테 물어보신 분들 있죠. 라이트가 뭐가 차이가 있냐 하는데 이 더 뉴하고 올뉴는 라이트가 다릅니다. 더 뉴는 엘이디 라이트가 들어가고 올뉴는 에이치아이디 라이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요 좀 차이가 있습니다. 자, 아래쪽 보시면 이제 사구한계등 요게 스타일팩이 들어가줘야 이 요 부분이 같이 연동됩니다. 엘이디 라이트가. 자, 앞쪽 보시면은 뭐 하이리무진 로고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자, 반대쪽 이 라이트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. 자, 앞쪽 휠 상태 볼게요. 자, 휠 상태 보면 아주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. 어, 앞쪽 타이어 트레드는 약 사십오 퍼센트 정도 남았습니다. 사십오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, 자, 오래간만에 이제 사왔는데, 카니발 하이리무진 사왔는데 뭐가 다르냐? 다른 건 없습니다. 근데 요게 전차주분께서 흔치, 일반인들이 흔치 않다는 사 채널, 이 큰 차의 안전을 지켜줄 수 있는 사 채널 블랙박스가 달려 있습니다. 지금 보시면 이게 휀다가 있는 게 이 블랙박스 카메라입니다. 이게 이따 제가 안에 보여드릴 텐데 이 사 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된 모습 찾아보시고요. 자, 뭐 하단부 및 뭐 문콕 스크래치 전혀 없다는 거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자, 휠 상태 볼게요. 어, 휠 상태 좋습니다. 깨끗하고요. 자, 타이어 트레이드. 자, 타이어 트레이드는 약 팔십 퍼센트 정도 나왔습니다. 뒤 타이어는 굉장히 타이어 트레이드가 좋습니다. 자, 이거 위치 교환하시면은 나중에 제가 봤을 때는 뭐 한 일 년 반은 무난히 타시지 않을까라는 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요. 자, 이렇게 보신 대로 아주 깨끗한 모습 아빠들의 드림 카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자, 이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이 내장재 상태 안에가 실내가 굉장히 깨끗합니다. 일단 안에 보시면은 와, 이렇게 깨끗이 탔어 라고 할 정도로 진짜 굉장히 깨끗합니다. 자, 이 보시면 스크래치 전혀 만나보실 수가 없어요. 보신 대로 이 스크래치 부분도 내장재 부분 스크래치, 그다음에 트렁크 내장재, 이게 뭐냐면은 짐을 안 실었다는 거예요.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만큼 여기 뒤에 짐을 안 실었다는 게 그런 부분이 드러납니다. 왜냐면은 뭐 어린 자녀가 있으면 뭐 유모차라든가 뭐 싣다 보면 스크래치가 나고 뭐 캐리어 가방 싣다 보면 스크래치 나는데 그런 게 지금 전혀 없습니다. 스크래치조차도 하나 없다는 거. 자, 그리고 휠 상태가 여기도 좋습니다. 지금 스크래치 하나 없이 아주 깨끗하다는 거. 이게 카니발 크롬휠들은 이 기스가 없어야 굉장히 또 깔끔한 맛을 또 만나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, 자, 이렇게 보신 대로 아주 문콕 스크래치조차 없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자, 아래쪽 앞쪽 휠 지금 전부 다 지금 보니까 스크래치가 전혀 없습니다. 지금 그 정도로 아주 깨끗한 모습. 자, 이런 차를 비대면 거래 탁송 거래 받으셔도 정말 차량을 잘 샀구나라는 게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. 자, 이렇게 깨끗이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자, 안에 한번 옵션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이십 년형 개선형의 이거 도어 램프 이거 보시죠. 하이리무진 로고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자, 윈도우 스위치 접이식 백미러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, 이 카니발이 여기서 이제 갈라짐이 왔는데, 자, 주행거리가 짧은 만큼 그런 사용감이 없기 때문에 갈라짐 전혀 없고요. 자, 시트 상태도 굉장히 깨끗하죠. 자, 왜 그러겠냐? 권 팀장이 항상 제가 직접 매입한 차량들 실내 클리닝 다 맞춰놓기 때문에 이 차량도 제가 매입해갖고 실내 클리닝까지 다 맞춘 차량이기 때문에, 자, 카니발을 보실 때 어느 차량보다 깨끗하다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자, 계기판 밝기 조절, 후측방, 차선 이탈은 보험료 할인 상품이죠. 그 다음에 미끄럼 방지까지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주유구 버튼. 자, 이게 후측방하고 차선 이탈의 옵션 들어간 게 바로 드라이브 와이즈라는 옵션입니다. 카니발에서. 자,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
카드를 넣어주세요.
자, 왼쪽 보시면 블루투스, 아, 이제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크루즈 컨트롤 장착된 모습 찾아보실 수 있고요. 자, 오늘 만나볼 차 포인트는 바로 이겁니다. 주행거리. 자, 주행거리가 짧기 때문에 차량의 컨디션이 너무 좋죠, 아무래도. 자, 오 년에 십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신차 보증 넉넉하게 남아있는 차량이고요. 자, 천장에 A pillar 하고 천장 흡연력 전혀 없고요. 자, 유보 가능한 룸미러 하이패스와 함께 요게 바로입니다. 이 사 채널. 지금 카메라가 네 개가 전부 다 보이죠? 하나, 둘, 셋, 넷. 자, 사 채널 블랙박스까지 장착 차량이기 때문에, 자, 요거, 요 블랙박스값만 해도 꽤 나갑니다. 사 채널들은 가격이 비쌉니다. 자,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자, 그 다음 팔 인치 정품 내비게이션과 함께, 자, 후방 카메라 한번 확인해야죠. 자, 후방 카메라 아주 깨끗하게 선명하게 잘 나오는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자, 그 다음 풀 오토 공조기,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억산자, 유에스비 단자, 그 다음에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. 자, 하이리무진의 장점은 바로 요거죠. 냉온 컵홀더. 빨간 거 따뜻한 거, 파란 거 차가운 거고요. 자, 이렇게 스마트키도 두 개 있습니다. 여기 여기 스마트키 두 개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전방 감지기, 에코모드, 삼 단 열선, 삼 단 통풍, 전자 파킹, 핸들 열선, 오토 홀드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안에 선글라스 케이스 및 콘솔 박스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이렇게 보신 대로, 자, 저 walk-in도 지금 정상적으로 작동되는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자, 티비 사용 설명서, 그 다음에 카니발 사용 설명서 여기 다시방 안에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보조 수납함까지 아주 깨끗한 모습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 하이리무진의 장점은 바로 이 부분이 아니고 바로 뒷자리죠. 아빠들의 드림카들은 내 가족이 함께 타는 차량이기 때문에 이 뒷좌석이 편해야 됩니다. 자, 하이리무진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. 자, 제가 영상 때마다 맨날 입에 진짜 말씀을 많이 드렸습니다. 자, 하이리무진을 확인해야 될 게 바로, 자, 가운데 이 단, 삼 단 꺼지고 일 단, 이 단, 삼 단 요거 꼭 확인해 주셔야 돼요. 자, 그 다음에 이거 끄고, 자, 사이드 하나, 둘, 셋. 자, 정상적으로 작동 잘 되죠. 이게 고장나면 사업소를 들어가야 됩니다. 그래서 불-, 굉장히 불편해요. 그래서 꼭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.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확인을 시켜 드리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. 그 이유이기도 하고요. 자, 이거 등은 다 확인됐죠. 자, 그 다음에 티비. 티비 들어온 모습 리모컨 제가 지금 눌러서 켜줬고요. 자, 바로 또 이런 부분들, 독서등. 이 부분이 또 고장나면 사업소를 가야 되기 때문에 꼭 체크를 구매하실 때 추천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부분입니다. 자, 자 이제 또 실내를 보기 위해서는 또 환하게 켜야죠.
자, 이렇게 보시면 자, 시트 상태 굉장히 깨끗한, 지금 시트 상태가 구김 하나 없습니다. 지금 보신 대로 거의 구김 하나 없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깨끗한 모습. 지금 삼 열은 뭐 스크래치, 냉온 컵홀더 있는, 아니 컵홀더 있는 자리조차도 아주 깨끗하다는 게 느껴지고요. 자, 굉장히 지금 깨끗합니다. 자신 있게 판매할 수 있는 그런 상태로 아주 굉장히 깨끗하고요. 자, 이 개선형 모델은 바로 뭐죠? 다른 거? 자, 이 열에 바로 통풍 시스템이 들어갑니다. 자, 통풍 시트가 만나보실 수 있고요. 이렇게 보조 수납함까지, 그 다음에 냉온 컵홀더. 자, 리모컨도 꼭 확인해 주세요. 있는지 구매하실 때 요것만 해도 오만 오천 원씩 합니다. 티비 리모컨. 자, 이게 무드등 다 확인했기 때문에 이 비용을 꼭 위에 걸 확인해 주세요. 이게 제일 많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. 고장 나면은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부분이기 때문에 티비, 그 다음에 무드등, 요 부분은 꼭 체크해서 구매하시고요. 자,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많이 드냐, 많이 판매해보고 많이 사용해보고 많이 또 고쳐도 봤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구독자분들에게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. 자, 너무나도 관리가 잘 됐어요. 진짜 시트 상태가 굉장히 지금 신차급 날 정도로 굉장히 상태가 좋습니다. 자, 권 팀장이 보장할 정도로 굉장히 자신 있는 차량 상태라는 거 말씀드리고요. 자, 또 출고할 때 제가 엔진오일 및 에어컨 필터까지 해서 이 차량 그냥 주유만 하시고 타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자, 아빠들의 드림카, 선망의 대상인 차. 자, 카니발 하이리무진은 바로 이런 차를 구매하셔야 오래 타실 수 있습니다. 자, 기아의 더뉴카니발 구인승 하이리무진 프레스 모델이었습니다. 자, 저와 함께 이 차량 실내, 실외 옵션까지 살펴봤는데요. 정말 제가 자신 있을 정도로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. 자, 다시 한번 약속드립니다. 권 팀장이 정말 자신 있는 차량이라고 다시 한번 구독자분에게 고지드리고요. 자, 이 차량 스펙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등록한 이천이십 년형 완전 무사고차입니다. 주행거리 약 사만 삼천 킬로미터 운행하였고요. 미세누유 또한 누유 없습니다. 자, 가격은 영상 아래쪽 제목으로 나가니까 요점 구매하시는데 참고하시고요. 오늘 권 팀장과 함께 만나본 아빠들의 드림카 선망의 대상인 차량 어떠셨는지요? 자, 오늘의 구매 포인트는 바로 짧은 주행거리입니다. 이 하이리무진은 대부분 이제 십만 킬로미터, 십만 킬로미터 이상대가 맞는데 오늘 만나볼 차량은 정말 사만 킬로미터대, 보기 드문 짧은 키로수와 너무 신차급 컨디션이 좋은 그런 차량이라고 권 팀장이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요. 그냥 바로 주유만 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을 준비했다는 거 다시 한번 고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권 팀장에겐 구독과 좋아요는 항상 큰 힘이 됩니다. 구독!